다음 주부터 연말 프로모션이 시작됩니다. 이 할인폭이 굉장히 많이 바뀔 거예요. 안녕하세요. DL오토솔루션 차지안입니다. 어제 벤츠 12월 연말 프로모션에 이어서 오늘은 BMW 영상인데요. 먼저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12월 7일 목요일 기준 아직까지는 BMW 전체 7개 딜러사의 모든 조건이 오픈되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오늘까지 조건이 나온 BMW 2개 딜러사의 조건을 취합을 했고 1차 프로모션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모든 딜러사의 조건들이 다 공개가 되고 나서 제대로 된 연말 프로모션 영상을 다시 한번 업로드 할 거예요. 오늘은 할인 금액보다는 두 가지 중요한 내용으로 프로모션 소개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오늘은 BMW 24년식 전체 모델에 대한 할인 금액을 정리를 좀 했어요. 아직까지는 23년식 재고 차량들이 조금 남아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모델들이 또 24년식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차량가와 또 옵션까지 변동된 모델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3년식과 헷갈리지 마시라고 BMW 전체 모델에 대한 PDF 파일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링크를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음 달부터 법인 번호판이 바뀌는 이슈 때문에 최근에 법인 차량 문의가 굉장히 많은 편인 것 같아요. BMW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법인 플릿이라는 거, 그리고 또 뭐 법인 재구매 간략하게 정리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법인이 BMW를 처음 구매하게 되면은 추가 할인이 나오게 되는 모델이 바로 7 시리즈와 i7 또 XM 요 세 가지 차량이 있습니다. 740i 그리고 740d는 추가 4%가 할인이 나오게 되고요. i7과 XM은 추가 7%까지 할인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법인이 BMW 첫 구매가 아닌 재구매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2%가 추가 적용되어서 7 시리즈는 추가 할인 6%, i7과 XM은 추가 할인 9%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법인 플릿이라고 해서 2년 내에 BMW 구매 이력이 있는 법인이 또 재구매하는 경우에는 모든 차종들 추가 3%까지 할인이 추가 적용된다는 것도 꼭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즉 재구매 2%, 추가 할인 3%까지 총 5%가 추가 할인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BMW 24년식 모든 차량 12월 1차 프로모션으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모델이 조금 많아서 표가 굉장히 빠르게 지나갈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모델들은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다가 최대 할인 적용된 견적, 또 자세한 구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DL오토솔루션 홈페이지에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BMW 1 시리즈입니다. 120i 모델은 최대 1,300만원, 또 M135i 고성능 모델은 최대 1,350만원이 할인이 적용됩니다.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는 최대 900만원, 그랑쿠페 최대 1,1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고요. 320i는 기본 모델 1,100만원, M스포츠 모델은 1,200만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320d는 세단 최대 1,200만원, 투어링 최대 1,250만원, 그리고 M40i 고성능 모델은 최대 1,300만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420i 쿠페 최대 900만원, 그랑쿠페 450만원, 컨버터블은 350만원.
420d 그랑쿠페 650만원, M440i 쿠페는 최대 1300만원이지만 컨버터블은 400만원으로 쿠페와 컨버터블의 할인차가 큰 편입니다. 520i는 기본 모델 850만원, 리미티드가 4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고요. 523d 최대 650만원, 530i도 최대 650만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6gt 중에서는 디젤 모델 최대 1,500만원, 630i 가솔린은 최대 1,650만원, 640i가 최대 1,750만원 할인을 하고 있고요. 740d, 740i, 750e 모든 모델 최대 2,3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습니다. 참고로 7 시리즈는 법인이 구매하게 되면 추가 4%, 또 재구매까지 포함하면 6%까지 추가 할인이 적용된다는 거 꼭 참고를 하셔야겠고요. i7은 2,800만원에 법인이 구매하게 되면 무려 7% 추가 할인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재구매까지 있다면 최대 9%까지 가능하고요. M850i는 모델 구분 없이 최대 2,200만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x1 전 모델 볼게요. 디젤 모델 최대 950만원, 가솔린 모델 최대 1,050만원 할인입니다. x3 20D 디젤 800만원, 20i 가솔린 500만원, 302 하이브리드 1,100만원, M40i 고성능이 1,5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습니다. x4 20D 디젤 850만원, 20i 가솔린 최대 800만원, M40i 고성능은 1,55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x5 30D 디젤은 모델 구분 없이 최대 800만원 할인, x5 40i 가솔린은 모델 구분 없이 최대 900만원 할인, x5 502 하이브리드도 최대 900만원과 고성능 M60i는 최대 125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습니다. x6 전체 모델 중에 30D 디젤은 900만원, 40i 가솔린은 1250만원, M60i 고성능은 1300만원 책정이 되었습니다. X7 40i 가솔린 모델은 DPE, M스포츠 구분 없이 1350만원, X7 40D 디젤 모델은 DPE, M스포츠 구분 없이 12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습니다. X7 M60i 모델은 최대 1100만원까지 할인이 올라왔고요. Z4 20i 최대 600만원, M40i 최대 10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습니다. M 세단 모델들 보면은 M2 최대 1250만원, M3 최대 2200, M4는 최대 2400, M8은 최대 4200만원까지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M SUV 모델은 X4M 2500만원, X5M과 X6M은 1600만원, XM은 2600만원 책정이 되었고, 또 참고로 XM은 법인 첫 구매 시 추가 7%, 재구매 시 9%까지 추가 할인이 적용됩니다. 전기차 iX 중에 iX1은 700만원, iX3 1300만원, iX50은 2400, M60은 2200 할인을 하고 있고요. 전기차 i4는 기본 모델 1150만원, M50i 고성능은 1200만원 할인이 책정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전기차 i5는 기본 1150만원부터 고성능 M60은 1650만원, 모델별로 각 다른 할인이 적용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BMW 12월 1차 프로모션 모든 모델에 대한 할인 금액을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 주에 나머지 딜러사들의 12월 프로모션이 정확하게 나오고 나서, 그리고 이번 12월 정규 배정이 완료돼서 정확한 재고 리스트가 이제 오픈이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BMW 연말 프로모션이 시작이 됩니다. 각 딜러사별로 얼마만큼의 재고가 남아있냐에 따라서 할인 금액이 천차만별로 바뀌게 될 수가 있어요. 재고가 없고 인기가 많은 차량들은 자연스럽게 할인이 떨어지게 될 거고요. 반대로 재고가 계속 쌓이는 차량은 생각지 못한 또 엄청난 그런 연말 프로모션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다음 주 모든 딜러사들의 조건과 또 재고를 취합을 해서 깔끔하게 12월 연말 프로모션에 대해서 정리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할 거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차지안이었습니다.